있어.
이거 안 타, 안 타고 집에 가서 먹을까, 그럼?
사탕 까줄게.
영상 찍고 있어?
영상이야.
타고, 타고 먹자, 타고.
네, 진우이가 소개. 저희 이제 사탕 먹을게요. 해봐.
우리 이제 짝짝 먹을게요. 여기 딱 먹어요. 아빠 찾아먹자.
무슨 맛 먹을래?
근데 어디 봐.
장갑 빼야 되잖아.
딸기맛?
장갑 빼야 되잖아.
이거 너 장갑 빼야 되잖아. 장갑 끼고 그냥 먹어.
응.
장갑 걸어야 되고.
차에 타서 먹자.
어, 차에 사서 먹어.
장갑 껴야 돼가지고 안 돼.
감기 걸리네.
너무도 빠빠도 돼. 아,
다시 장갑 껴. 진우 얘기해줘. 이제.
타.
사탕은 차에 가서 먹을게. 우리 이거 열 번 탈까? 시작. 하나, 진우가 세 번. 둘, 안 셀 거야, 왜?
무섭고요. 진짜 무섭다.
근데, 그럼 여기다 부딪혀서 깨서 먹으면 안 되나?
너무 어렵어요.
아니, 바로 입에 넣어야지. 예진이 잘 잡고 있어?
어.
안 깨져. 자, 멈춰봐.
이렇게.
내가 깨줄게.
해야죠.
예진 무섭대.
내가 깨줄게. 기다려봐.
응.
내가.
너무 추워, 근데 지금.
응. 진짜 무섭고.
아! 하지마!
깨졌어?
어. 다쳐, 애들 하지마.
이거 놀러 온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진영아, 그만해. 다친다니까, 너?
음.
놀러 온 기분이 어때?
하트야, 하트.
으, 한테 진우가! 여기 놀러서 기분이 어때?
네.
별이야?
응.
좋아, 안 좋아?
우와.
좋으면 여기 보고 춤 한번 춰줘봐. 시작!
그래, 그래, 조심해.
네, 안녕.
안녕해, 이제. 여기 보고.
안녕.